네, 안녕하세요. 김영욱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투자에 관련되어 있는 아주 소소한 팁들을 공유해 드리는 투자 팁 시간입니다. 자, 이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계시죠. 요즘에 뭐 주식 안 하면 바보가 될 것 같고, 왠지 비트코인 그때 안 산 게 철천지 한이 될 것 같고, 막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투자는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투자를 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느냐, 바로 카카오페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우리가 여러 가지 결제 방법들이 있어요. 뭐 네이버페이도 있고 카카오페이도 있고 뭐 페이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일부러라도 카카오페이를 사용하려고 합니다. 자, 왜냐하면 카카오페이를 사용하게 되면 카카오페이에서 나오는 그 결제할 때마다 R이라는 형태로 리워드를 주고요. 그 R에서 나오는 그 리워드를 가지고 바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건 뭐 굉장히 쉬워요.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핸드폰을 딱 열고요. 핸드폰에서 보면 이렇게 카카오페이 앱이 있을 거예요. 이 카카오페이 앱에서 여러분들이 열어보면 뭐 바로 결제할 수 있는 코드 이런 것들이 바로 나타나는데요. 여기에서 뭐 멤버십, 송금 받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자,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 투자라는 탭이 있는데, 투자라는 탭에 들어가 보면 정말로 이 카카오페이를 이용을 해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카카오페이를 사용할 때마다 나오는 그 리워드를 가지고 바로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 금액이 굉장히 작겠죠. 아무래도 뭐 포인트로 나오는 거니까 뭐 5원, 10원, 뭐 18원 이렇게 되는 돈들을 투자하다 보면 생각보다 꽤 괜찮아요. 그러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더 태워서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투자 현황이 36만 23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벌써 5.46% 이익이 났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게 1년 동안 5.46%가 아니라 제가 작년 12월부터 투자를 하기 시작했으니까 불과 3개월 만에 한 5% 정도 수익이 났다라고 보면 꽤 괜찮은 요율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. 자, 여기서 우리가 뭐 펀드, 여기 모든 상품 여기 가보시면, 자, 우리가 이 카카오페이를 이용해서 투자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이 이렇게 보여요. 여기 보면 유망 IT에 투자하는 똑똑한 펀드, 다음에 믿음직한 펀드, 다음에 AI, 다음에 국내 채권, 글로벌 채권. 아무래도 채권은 안정자산이기 때문에 좀 퍼센트가 떨어지는, 좀 이익이 떨어지는 그런 면이 있고요. 저는 이 유망 IT에 투자하는 똑똑한 펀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, 유망한 글로벌 4차 산업에 투자를 한다. 구글, 아마존, 넷플릭스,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도 투자를 하겠죠.
자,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일단 설정을 했고요. 수익률이 1년에 뭐 잘 나오면 37% 이렇게 하는데 이건 뭐 기대치 않고 제가 봤을 때는 한 8%만 안정적으로 나와도 꽤 훌륭합니다. 일반적으로 그 프라이빗 뱅크라고 하죠. 고급 고객들만 상대하는 그런 데서도 한 8% 수익이면 뭐 선방했네 라고 볼 정도니까 8%씩 매년 쌓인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일반적으로 물가 상승률이 한 4% 정도 보고 있으니까 물가 상승률의 2배면 꽤 괜찮은 그런 투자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동 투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 매주 월요일마다 저는 20만 원씩 앞으로 계속 넣을 작정이고요. 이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는 다음에 또 한번 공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카카오페이에서 이용하는 이런 결제 방법은 우리가 소소하게 뭐 포인트 10원, 20원, 100원 이렇게 받아서 어디 편의점 같은 데서 복잡하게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투자를 하고요. 그리고 투자 퍼센트가 생각보다 괜찮으면 자기 돈을 더 태워서 투자하는 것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각각 종목에 대해서 이해도가 떨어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종목들, 그 주식 투자 같은 거 할 때 옆에서 많은 사람들이 팁이라고 알려줘요. 이 종목 좋아요, 이 종목 좋아요. 정말 좋은 종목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야 될 때는 알려주지만 팔아야 될 때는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못 팔고 가지고 있다가 이제 막 떨어지면 막 손절하고, 그리고 또 한번 이렇게 올라가 있던 금액을 보고 나면 이 가격에는 난 죽어도 못 팔아 라고 하다가 이제 또 상폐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정말 우량주들은 가격이 비싸고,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당장 10만 원, 20만 원 뭐 이렇게 있는 돈들은 어떻게 굴릴까 이런 고민들이 있을 때는 바로 이 카카오페이를 이용해서 이 안에서 바로 투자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좋은 투자 팁을 발견하면 또 찾아오겠습니다.